예, 강릉 전투 어, 가겠습니다. 도구 교환은 미리 해놨고요. 관평, 관우 뭐 이런 애들 다 데려가야죠. 이제 관우랑 주창, 어. 예, 이렇게 데려갈게요. 많이 못 데려가서 음. 또 어느 정도 애들 레벨 높기도 하고요. 또 좋은 장비는 다음 전투에 참전을 못하니까 음. 관우도 그렇고요. 그래서 여기서 관우 레벨을 좀 많이 올려줘야 되긴 해요. 관우한테 좀 어, 도구 좀 많이 줬어요. 청룡을 또 적토마, 어, 병법 이십사 편 이렇게 가면은 범증 이런 애들이 이동 범위가 엄청나기 때문에 올 겁니다. 그래서 대기하고 있죠. 쟤네들은 이동력이 높기 때문에 괜찮아요. 어? 관우도, 어, 관우도 미쳤죠? 그 쳐맞을 필요는 없고 여기까지 가서 대기. 막타만 주면 되니까. 막타를 준다고 해도 이렇게 경험치가 많이 오르진 않을 거예요. 괜찮아. 주인공이니까. 포수가 그럼 여기까지 때릴 수 있게 한방컷 나올 것 같은데? <laughs> 저 느낌이 그렇죠? 관평이 하나 때리고, 음. 관우가 마무리. 이게 원래, 어, 원래 게임에서는 좀, 좀 귀찮게 하는데 얘네들이. 아, 그래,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아직 못 온 애들이 있으니까 숲에서 대기. 아, 맞다. 진도는 잘 됐다. 가서 여기 궁술지침서거든요. 이거 나중에 주창한테 줄게요. 주창도 마타 때리는 게 좋은데 주창 레벨이 그래도 관우보다는 높으니까 음, 괜찮아. 이렇게 딸려 나오는데 뭐, 그쵸? 포수가 어, 한방 컷이야. 사실 얘네들 잡아도 지금 보시다시피 경험치 이득도 크게 없습니다. 저 친구는 저기 짱 박혀 있는 것 같으니까. 음. 강력하네? 아, 그 이상한 방하고? 오케이. 접수.
어씨, 한방 컷이야? 대단한데? 잡힐 것 같거든요. 잡자 그냥. 어. <clears throat> 이십칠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다 죽여버릴게요. 요거 진평이 또 움직일 수 있으니까. 아, 육 남았네. 오 턴. 이 정도는 잡을 수 있죠. 잡을 수 있나? 어, 저 정도는 잡아주네. 진교를 잡으면 좀 안 좋을 것 같고, 저쪽에 라인 잡아가지고 어, 싸울 준비합시다. 아, 얘로 먹으면 되네. 씨 아파. 바로 죽여버릴 준비할게요. 다음 턴에 애들 나오니까 두 대 때리고 관우가 쳐, 쳐바르면 될 것 같은데. 아이고 아이고, 괜히 가서. 어이씨, 얘들 또 무지하게 빠르겠구만. 항장, 항백, 능통. 잡장들이 오히려 빠르니까 잡장들 오게 하고 바로 그 다음 턴부터 반격하겠습니다. 게다가 여기 지금 주인공이랑 제갈량이랑 전부 다 수계 책략이 가능해서. 오케이. 씨, 영포 미쳤네. 유비가 그래도 방어력이 높잖아요. 그쵸? 이렇게 할게. 하, 설마 한 방에 가지 않겠지? 영포. 어, 죽을 뻔했지만 죽을 뻔하는 거랑 죽는 거랑은 또 다른 얘기니까. 폭탄 쓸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예, 항장은 뭐 괜찮네요. 죽여버리고. 어? 아, 맞다 맞다. 음, 발석차로 잡아야 돼요. 다음. 얘 누군데? 하후영? 하후영은 사수관 전투 때부터 계속 왔었죠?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주옥, 주옥밥인데? 어. 유비 왜 이래? 어. 야, 나 좀 회복시켜줘. 장판파 전투에서 레벨을 많이 잘 올려서. 음. 음, 알았어. 나머지는 허접이네. 어. 그래도 별거 아닌데?
누군데? 항백? 여몽이랑 이게 개 감령, 어, 감령이랑 조운이랑 일기토 있죠? 그래, 주인공 설마 아니야, 위험해. 근데 얘네들 좀 허접한데? 공격력이? 왜 이래? 야간데, 야간데? 소-, 송공군들은 그렇게, 어, 뭐야? 한방컷이야? 어. 조조군에 비해 약하네요, 많이. 그래도 조심조심 하면서 싸우겠습니다. 다음. 음, 좋습니다. 야, 이게 얼마만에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애들을 잡아봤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좋은, 어. 아우, 기분 상쾌하네요. 어. 감령도 저거 일기토로 잡고. 한신이 좀 세긴 한데. 아이고, 좋은 퇴각하겠는데? 잘못하면? 이 주태를 잡는 게 나, 나을 것 같은데? 뒤통수 맞는 것보다 좀 애들 퇴학하더라도, 어, 이렇게 합시다. 장비하고 진도 둘 다 비슷하게 세네요. 두 방 컷일 거예요 아마. 아, 저, 저 위에도 뭐가 있네. 항백? 쟤를 내버려두면 안 될 것 같아서.
오, 뒤질 뻔했네. 쟨 뭐하냐? <laughs> 이상한 데 가고 있고. 능통 잡을게요. 이 주유는 아마 제갈량 때릴 거예요. 그러니까 상관없어. 오히려 갖다 대주는 조언을 안 쳐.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? 어? 씨, 너무 센데? 얘 한방 컷 당할 것 같거든요? 아, 아닌가? 한신이니까? 어. 한신 잡아주고. 너는 저기 도망치는 애부터 잡자. 장비가 선빵 날리고. 지금 승리 조건이 십, 충분하네요. 역시 장팡파가 제일 어렵던 건가? 응, 치워. 다음 턴에 얘 잡고 얘 잡고 하면 끝날 것 같은데. 억까만 안 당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아직은 그래, 뭐 그럴 수 있죠. 어, 태약할 수 있지. 아직은 제갈량한테 꽂히질 않았네. 어. 어? 한방 컷이야? 아, 이거 보너스 경험치 없거든요. 어, 그래서 괜찮긴 한데. 야, 너도 한 방이냐? 설마? 아, 얘, 얘는 아니네요. 아, 뭐가 있구나. 그래봤자 책략밖에 못 쓰는 애니까. 아, 이거 미치겠네. 어, 다음 턴에 얘들도 공격할 수 있으니까. 아까 일 달았죠? <laughs> 때려, 때려. 어, 경험치.
결국 잡을 수 있는 애가 저 발석차죠. 결국에는. 그렇다는 건. 걸릴 리가 없겠지만 그래도 어차피 일 단이니까. 어, 됐다, 됐다. 좋습니다.